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이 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아멘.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했는데 이해할 수 없는 말씀처럼 느껴집니다. 이미 구원을 받았는데 왜 구원을 또 이루라는 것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바로 성화입니다. 우리가 이전보다 더 거룩하고 경건해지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점점 더 닮아가라는 뜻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노릇하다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다 끝난 게 아니었죠. 왜냐하면 아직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에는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아직 노예 근성이 남아 있었고 이방 신들을 섬기는 습관과 죄악된 삶을 못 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아직 많은 훈련이 필요했습니다. 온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 더 많은 연단을 받아야 했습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의 시간을 보낸 것이 이와 같은 훈련과 연단 때문입니다. 그래서 출애굽했을 때가 첫 번째 구원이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두 번째 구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번째 구원에 들어가는 것이 바울이 십이 절에서 말씀하는 구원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첫 번째 구원입니다. 우리들은 아직 부족한 게 너무나 많죠. 하늘나라 들어, 들어가기까지 턱없이 부족합니다. 아직도 거룩하지 않고 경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기보다 내 뜻과 내 고집대로 살아가고 있죠. 여전히 죄의 습관을 못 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두 번째 구원이 필요합니다. 우리들이 성화되기 위해서 더 많은 훈련과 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완전한 구원을 이루게 되는 거죠. 지금 우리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 땅에서 광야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들 인생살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인 거죠. 우리 인생이 녹록지 않고 고달픈 이유는 우리가 지금 힘든 광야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힘든 광야와 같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거룩해지는 겁니다.
죄악된 습관을 버리게 되고 내 옛사람은 죽게 되고 내 안에 주님만 온전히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백성답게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화이고 우리의 두 번째 구원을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고 다 끝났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성도님들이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한 거죠. 이제 우리는 제대로 된 걸음걸이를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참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구원은 쉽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기 때문이죠. 하지만 두 번째 구원을 이루는 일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들은 오늘부터라도 노력해야 합니다. 거룩하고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해서 정말 애써야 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두 번째 구원을 이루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그럴 때 지금보다 보다 성숙하고 성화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십삼 절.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자, 이 말씀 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말씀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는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그 소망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느헤미야가 조국이 회파되었다는 말을 듣고 하나님께 네 달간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싶은 소원을 주셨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소원을 품고 기도하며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 세우기 위해 애썼죠. 결국 오십이 일 만에 무너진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모세도 애굽의 왕자였지만 자신의 동족들을 불쌍히 여겨서 동족들을 구원해낼 소원을 품었죠. 하나님은 이런 소원을 품은 모세를 통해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소원을 통해 역사하신 거죠.
그렇다면 우리들도 이런 소원을 품어야 합니다. 특히 이런 소원은 나만을 위한 소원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소원이어야 하고 타인을 섬기고 사랑하는 소원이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내 소원을 통해 하나님께서 직접 역사하십니다. 느헤미야와 모세를 통해 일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의 선한 소원을 통해서도 일하실 겁니다. 그러니 나의 소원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소원이 되어야 합니다. 거룩하고 아름다운 소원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한 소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 소원을 통해서 일하실 겁니다. 나를 통해 놀라운 역사를 펼쳐 가실 것입니다. 십사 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하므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빌립보 교회에 원망과 시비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원망과 시비를 없게 하라고 했죠. 자, 여기서 원망은 주로 여성분들이 많이 하고 시비는 남성분들이 많이 하는 겁니다. 여자들은 감성적이기 때문에 서운할 때 원망하는 말을 많이 합니다. 남자들은 이성적이기 때문에 잘잘못을 따지며 시비를 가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성들에게서 원망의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남성들에게서 시비의 문제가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성분들은 교회 내에서 서로 원망하고 비방하는 말을 그쳐야 합니다. 모여 있을 때 내가 서운했던 얘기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서로 간에 벽이 생깁니다. 교인들과의 관계가 깨지기 시작합니다. 또한 남성분들은 잘잘못을 너무 따지지 말아야 합니다. 시비를 가리려다 보면 결국 다툼이 생기게 됩니다. 교회 전체가 혼란을 겪게 되죠. 그래서 바울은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렇게 원망과 시비가 없어질 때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빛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가 시비와 원망만 없어도 빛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또한 시비와 원망을 그칠 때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위해 수고한 것들이 헛되지 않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바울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빌립보 교인들의 바른 믿음으로 인해 자랑할 수 있다고 말하죠. 쉽게 비유하면 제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교회 교인들이 믿음대로 잘 살았다면 제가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제가 평생 목회를 하고 교인들을 양육했는데 교인들의 삶은 전혀 바뀌지 않고 믿음으로도 살지 않았다면 제가 하나님 앞에 얼굴이나 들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바울은 원망과 시비 없이 그리스도인들답게 살라는 거죠. 흠없는 자녀답게 살라는 겁니다. 여성분들 원망을 그쳐야 합니다. 서운한 것 얘기하지 말고 비방하지 말아야 합니다. 남성분들은 시비를 가리지 말아야 합니다. 잘잘못 너무 따지지 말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십칠 절. 만일 너희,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만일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이 바울이 기대한 만큼 자란다면 바울은 자신을 전제로 드린다고 해도 기쁠 것 같다고 말합니다. 전제는 자신의 전부를 다 부어드리는 제사입니다. 즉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이 좋다면 자신은 죽어도 좋다는 거죠. 너무 기뻐서 죽는 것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말입니다. 목회자들의 가장 큰 기쁨은 양들이 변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삶이 바뀌는 것을 보는 것보다 더한 기쁨은 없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집 나간 통자가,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의 기쁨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이전보다 보다 성숙해졌을 때 하나님은 너무나 기뻐하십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보다 더 성숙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전보다 더욱 거룩하고 경건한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들이 점점 더 성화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백성답게 우리가 변화되게 하옵소서. 거룩하고 경건하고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두 번째 구원을 이루어낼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